계양구민의 건강과 여가는 물론 선수 발굴을 통해 체육진흥에 기여하는 이곳 계양스포츠클럽입니다. 계양스포츠클럽은 문화체육관광부, 대한체육회, 계양구청과 계양체육회가 지원하는 공공스포츠클럽으로서 남녀노소 지역 주민이 원하는 운동 종목을 저렴한 비용으로 즐길 수 있는 선진형 공공스포츠클럽입니다. 또한 계양스포츠클럽의 선수 육성 지원 사업 종목인 양궁은 아시아 최고의 계양아시아드 양궁장과 계양구청 양궁선수단이 있어 지역 특색 스포츠 인프라 구축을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사업은 전 국가대표 양궁 지도자의 지도 아래 전문 선수단과 취미반을 운영 중에 있습니다.
말 그대로 활을 쏘는 거니까 노란색 과녁에 화살이 들어갔을 때가 제일 신납니다.
원래 취미반을 다니려고 하다가 엄마가 배드민턴을 하시는데 거기 지인분이 양궁 선수반 자리가 남았다 해서 들어와 보라고 해서 친구랑 같이 들어왔었어요.
코치님이 친절하게 해주시고 자세도 틈틈이 봐주시고 그러니까 엄청 친절하시고 대단하신 것 같아요.
선수들은 양궁 국가대표라는 꿈과 포부를 갖고 양궁에 입문하게 되는데요. 그 선수들이 훌륭한 선수로 성장할 수 있도록 저의 기술과 노하우를 전수하고 제2의 안산 김제덕과 같은 선수로 성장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지도하겠습니다.
양궁 외에도 계양스포츠클럽은 배드민턴, 탁구, 테니스, 청소년 농구 등 일반인이 즐길 수 있는 운동 종목과 보다 나은 구민의 운동을 위해 전문 경기장을 개방하여 보다 쾌적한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계양구민의 건강과 여가를 책임지고 있는 계양스포츠클럽. 이제 우리 일상에 함께하는 계양스포츠클럽에서 건강과 즐거움을 함께하세요.
국민의 건강과 행복을 책임지겠습니다.
웃음이 넘치는 계양스포츠클럽에서 기다리겠습니다.
계양스포츠클럽 화이팅!
계양스포츠클럽 화이팅!
양궁은 계양스포츠클럽에서 화이팅!